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 동안도 함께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세상 가운데 살면서 마음을 빼앗기고 염려와 근심으로 믿음 없이 살아온 것들 이 시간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깨끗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삼월 둘째 주일 예배 가운데 충만한 은혜가 부어지게 하옵소서. 찬양을 통해 주님의 마음이 부어지게 하시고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직 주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시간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 나라는 한시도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세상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나 들려오는 소식들은 소망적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땅의 교회만이 그리스도의 소망이며 주님만의 교회의 소망되심을 믿고 찬양합니다. 특히 대한민국 가운데 대통령이 탄핵되고 반국가 세력들이 칼춤을 추고 있지만 이 나라 대한민국의 흥망성쇠는 오직 주님 손에 달려있음을 믿습니다. 대통령의 직위가 속히 회복되고 나라가 정상화되고 안정되게 하옵소서. 이 어려움의 시기에 낭망하지 않고 주님께로 돌이킬 때 고난이 영광이 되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구원을 입은 대한민국이 다시 일어나 복음 통일을 이루고 열방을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어 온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주여, 이 나라 이 민족에게 다시 한번의 기회를 주옵소서. 하나 되지 못하고 우상 숭배한 죄, 불순종한 이 민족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악한 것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셨는데 한국교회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종교 혼합주의, 종교 다원주의를 통해 영적 음란에 빠진 한국교회가 철저하게 회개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을 힘입어 기도할 때 죄에 대하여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모든 기도가 하나님 앞에 열납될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를 통해 주님 오실 때까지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시고 날마다 기도하고 복음 전하게 하옵소서.
우리는 말씀에 의지하여 믿음으로 복음을 심습니다. 한 알의 밀이 썩어져 씨가 나고 자라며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심을 믿기에 한 말씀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구원받는 수가 나날이 늘어나게 하옵소서. 모든 교회들이 마지막 때인 이때에 부름을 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이 시대의 두려움을 이기고 분연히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못하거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님, 관계 가운데 어려움이 있는 지체들이 있다며 기억해 주시고 말씀으로 찾아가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옵소서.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늘 영육의 강건함으로 함께해 주시고 이 시간 말씀을 선포할 때 준비된 말씀을 온전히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말씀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사 듣는 가운데 놀라우신 주님의 일하심이 나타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듣는 우리들 아멘으로 화답하며 말씀을 통해 위로받고 결단함으로 나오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돕기 위해 헌신하는 모든 손길들을 기억해 주시고 위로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